안녕하세요. 미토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오늘 매물은 접근성 좋은 위치의 농가주택입니다. 보시기 전 좋아요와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접근성 새말 아이씨 약 오 분, 횡성 아이씨 및 케이티엑스 횡성역 약 십 분 거리이며 주변 전원주택 즉 농가주택 두어 채 있는 곳이에요. 차고지와 시골 생활에 없으면 안될 화덕이 보이네요. 토지의 옆으로 나지막한 임야 경계이며 그 사이 시골 정취이겠죠. 닭장이 있답니다. 주택 앞부분 모습이며 잡초가 잘 자라지 않게 보도 블럭을 깔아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컨테이너가 한 동 있네요. 아마 창고로 이용을 하실 거며 그 옆으로 임야 부분에 두릅나무가 식재돼 있네요. 주택 주변으로 모두 보도블럭이 깔려 있네요. 배수로도 아주 잘 돼 있으며 농가주택 뒤편입니다. 또 하나의 화덕이 비가림을 할 수 있게 돼 있는 공간에 테이블과 의자 등등 이곳에서 가족들의 모임이나 차 한잔 할 수 있는 공간이 될 듯하네요. 계획관리지역 면적대 백삼십구 평 전 팔십 평 합 칠백이십삼 제곱미터 약 이백십구 평이며 건평 칠십 제곱미터 약 이십 평이며 건축물 대장은 없으며 가옥대장 있어요. 넓은 텃밭이 있어 이곳에 채소를 심어 유기농으로 한가족 자급자족 가능한 면적의 텃밭인 듯하네요. 토지의 경계로는 석축으로 깔끔하게 하셨네요. 시골 농가주택이나 거주용 전원주택에는 항상 있는 장독대가 있으며 풍경도 좋으며 탁 트인 전망이 보이네요. 잠시 후 농가주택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내부 모습입니다. 방색, 욕실 하나 다용도실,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상수도 이용합니다.
이 농가주택의 내부와 외부를 보셨으니 궁금하신 점은 미토부동산 전화주세요. 매물의 가격은 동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확인 가능하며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